안녕하세요. OH NEW TV 온유입니다. 오늘 마크로 동물을 하나 더 만들 겁니다. 유! 자, 무엇을 만들어 볼까요? 그리고 제가 모드 하나 추가했는데 동물원 모드입니다. 그래서 주민도 소환할 수 있고, 근데 좀 이상한 모드예요. 자, 아무튼 오늘 신나게 놀아볼 겁니다. 오! 그럼 시작해볼까요? Let's get it! 1인칭으로 바꿨어요. 오늘은 코끼리 만드는 게 좋을까요? 안 그러면 고릴라를 만들어볼까요? 잠깐만요. 고릴라 한번 소환해볼게요. <gasps> 뭐 고릴라 왜 이렇게 커? 잠깐만.
Help.
미안. 체력은 24 정도 되네요. 북극곰은 32 정도 되는데 30인가? 아마도 고릴라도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다음에 제 집도 업그레이드 좀 해야 되겠어요. 아니다, 오늘 업그레이드 하면 되지. 2층으로 만들까? 이따가. 일단 먼저 고릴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어디 보자. 필요한 물건은요, 무엇이 필요할까요? 일단은 밝은 회색 스테인글라스는요, 역시 철문, 그리고 또 돌 버튼, 우린 나무도 추가할 거예요. 삼나무도 추가하겠습니다. 아, 정글나무, 또 뼈가루, 또 하나 더, 이 석재 벽돌이 필요해요. 간단하죠? 아, 맞다. 그리고 물이 필요하겠죠? 자, 시작해볼까요? 먼저 어디서부터 만들까? 이쪽에 석재 벽돌을 놔줘요. 이렇게 하나 아는 게 있었네요. 고릴라가 뭐 탈지 모르겠네. 덤굴도 하나 놓겠습니다. 아, 갑자기 손이 추가됐더니 왜 이렇게 갑자기 못해졌지?
자, 아니 이거 왜 내 실력 맞아?
Oh my god.
마크 한지도 많이 됐는데. 자, 이것도 편집으로 나누겠습니다. 자, 정사각형은 아니지만 직사각형이 됐죠. 그리고 제가 이거 풀에서 깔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볼 땐 유리로 안 하고 철장으로 해도 될 것 같네요.
What?
철장을 여기 이렇게 쭉 깔아주겠습니다. 또 편집하겠습니다. 몇 시간, 근데 편집하는 시간에 얼마나 걸리는지 알겠죠? 엄청 걸립니다. 아이, 덩굴 왜 설치? 아, 다 만들었습니다. 시간이 엄청 걸렸어요. 눈도 만들어놨어요, 제가. 그리고 이거를 정글나무 모형을 하고 이렇게 하면 높은 정글나무가 됩니다.
Jungle Namo.
이것도 이렇게 하고요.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설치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꽃들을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고릴라도 좋아할 거예요, 아마도.
What?
자, 그리고 제가 또 물을 할 건데요. 그리고 물을 붓겠습니다. 이쪽에 많은 생명체들이 살고 있으니까, 저기 여기도 한 대 있으니까 물을 넣겠습니다.
Mole.
영원 그만 말해! 작은 강을 하나 작은 샘을 하나 만들겠습니다. 아, 이런. 자, 이렇게 해서 작은 샘을 하나 만들었어요. 물도 다 만들었고, 자, 그리고 덩굴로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제 예상이, 제 생각이 좋습니다. 정글나무에는 원래 이렇게 붙어 있어요.
다 됐어요. 이제 마지막으로 잠깐만요.
Gorilla.
이제 고릴라! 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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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. 아기 없나? 자, 마지막 고릴라가 물놀이 좋아하나요? 자, 또 역시 못 올라오죠, 철장은. 그리고 제가 또 네더라이트 삽으로 또 다리를, 아니 다리래. 또 여기 이렇게 길을 만들겠습니다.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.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고릴라로. 어이야. 와, 고릴라다. 어디 한번 들어가 볼까? 문이 어디 있지? 저기 있다. 이번에도 내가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어. 저 고릴라는 아주 못생겼다. 고릴라야. 아! 아야! 으악! 으악! 어! 사망. 저 나쁜 고릴라 자식이 진짜. 이렇게 고릴라 만들어봤어요. 다음에도 아주 많은 동물들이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리고 제가 하나 말하는 건데요. 동물원이 끝나면 주라기 월드도 만들 거예요. 공룡지도 만들 겁니다. 기대해주세요. 안녕.
Ni guduk nulani.
영어 그만 말하니까.